연쇄살인마 이야기를 해봅시다. 연쇄점도 아니고 무슨 살인을 시리즈물로 하냐고. 연쇄살인마. 그런데 내가 왜 이런 좀 잔인한 이야기를 사주를 푸냐면, 아니 맨날 뭐 이런 걸 뭐 십신으로 풀면 이게 풀리냐고. 그리고 또 이런 구조들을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살다 보면 또 뭐 우연히 뭐 그럴 거 거의 없지만 이런 이 변태 같은 놈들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 이치가 무엇인지, 명리학적으로 왜 얘들이 연쇄살인을 하고 지랄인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나중에 뭐 혹시나 그러면 뭐 좀 그런데, 근데 이제 조심할 거는 뭐냐면 저승사자를 이제 나중에 저승사자를 좋게 활용하는 경우도 올리겠지만 좋게 활용하는 경우와 나쁘게 활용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주로 나쁘게 활용하는 예문들을 설명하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 꽃뱀, 입만 열면 거짓말, 꽃뱀인데 살인 8명이나 하면서 꽃뱀짓 이런 것들을 할 때. 근데 나중에 또 좋은 작용을 하는 것들을 올리면 깜짝 놀랄 만한 좋은 굉장히 좋게 작용해요. 이게 좋게 쓰면 굉장히 좋은 건데 나쁘게 쓰면 진짜 황당한 거야. 그런데 이 살인마들은 한두 명도 아니고 그냥 보통 한 얘는 지금 30명 죽였다는 거야. 그럼 사주팔자가 도대체 어떻길래 33명이나 죽이냐고. 이 변태 같은 새끼는. 자, 봅시다. 뭐 그런데 여기에서 자시를 구분하지 않을 경우, 자시를 구분 야자시로 볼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거를 따지기 전에 근본 원리부터 이해하면 돼요. 자, 여기에 분명하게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저승사자들이 어디에 산다? 여기에 산다. 그리고 그거를 신살로 뭐라고 그런다? 겁살, 잿살, 천살이라고 그런다. 그죠? 그런데 네 개의 삼합운동이 있으니까 각각의 저승사자들은 틀리다. 물론 뭐 예를 들어서 뭐 야자시를 볼 경우 계간모가 보이니까 이게 좀 더 이 살인마 33명을 죽일 정도로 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자묘진 이것도 생기가 없는 건데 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걸 설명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연지가 오화예요. 그죠? 인오술 삼합 그러면 뭐다? 해자축은 구신들이다. 저승사자들이다. 그럼 수기는 이 사람에게 오화, 정화, 중력에너지, 물질 육체를 만들어내는 중력에너지를 빼앗아 가려는 저승사자와 같은 것들이다. 그런데 보니까는 여기는 하나, 둘, 셋, 여기는 하나, 둘, 셋, 여기 진종 계수까지 넷, 여기 좀 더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이 강탈하려는 속성이 굉장히 강하구나. 여기 살기가 엄청나게 강하구나. 이런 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 뭐라고 나오냐면 독극물 주사로 처형을 당했는데 이 사람은 33명 이상의 젊은이들과 소년들을 살해했대. 일종의 동성연애자인가 보지. 동성을 좋아하나 보지. 근데 아니 이게 한두 명도 아니고 어떻게 이 많은 숫자 33명을 살해할 수 있냐 이거예요. 이거는 모두 이런 어둠의 사자들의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자, 다른 예문을 한번 봐봅시다. 자, 이 사주라면 로버트 밥 버델라 연쇄살인자 심장마비로 사망. 또 얘도 게이래. 하여튼 이 빈티들. 자, 사주 구조가 어떻게 생겼나 봅시다. 이 게이 동성애 요거에 대해서는 또 따로 올릴게요. 뭐 그냥 뭐 왜 나는 이런 것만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변태라서. 자, 봅시다. 이 사주는 딱 보면 신무을 삼자조합이 보이죠? 신무을, 이게 뭐라고? 을신충으로 살기가 강하다. 이때 을목의 동태는 어떻게 생겼어요? 봐봐요. 축에 있어서 응축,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신유로 잘려. 또 하나 특징은 뭐가 있어요? 유자축. 유자축 뭐라고 그랬어요? 퍽치기, 뒤통수, 그죠?
분명하게 그런 에너지 속성들을 갖고 있다. 달리 표현하면 이 사주에는 뭐가 없다? 생기가 없다. 그냥 을목을 죽이려고 하는 에너지들 뿐이다. 그러면 이거를 치료로 쓰지 않는 한은 잔인해진다. 스스로 죽여버리고 말 거야. 뭐 이런 거를 입에 달고 산다. 왜냐하면 본성 자체가 신유로 살기다. 그러니까 옆에 가면은 이제 요 생기들은 죽어나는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봐도 빛이 없잖아. 병화가 없어요. 또 신금을 통제할 정화, 그나마 정화라도 있으면 좋은데 통제할 정화도 없다고. 그러니까 신임으로 뭐다? 이거는 방탕, 방랑이다. 지멋대로야. 통제를 받지 않으려고 한다야. 근데 그러니까 이때는 그래서 뭐 신금이 임수에 풀어지면 좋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고. 이거는 통제 불가 이런 뜻이 돼버려. 그래서 금은 기본적으로 화를 만나야 의젓해진다. 의젓하다. 왜냐하면 딱딱하기 때문에. 비록 성정은 딱딱하고 융통성이 없어도 적어도 뻘짓거리는 안 한다. 그런 근본적인 가장 근원적인 이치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살인마인데 몇 명 죽어? 6명밖에 안 죽였어. 아까 그 사주는 무슨 되게 좋은 몇 명이야 이게? 에? 어디 갔어? 어? 6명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연쇄살인자, 동성애자, 성폭행자, 이 동성애자에 대해서는 따로 따로 영상으로 하나 올릴게요. 동성애, 하여튼 뭐 변태 성욕 이런 거 되게 재밌어요. 그죠? 왜냐? 누가 설명 안 해주거든. 왜 동성애예요? 왜 변태 성욕이에요? 설명 안 해주잖아. 십신으로 그게 풀리나? 안 풀리면 못하는 거야. 최소 6명을 고문하고 새디스트. 왜 새디스트겠어요? 그러니까 사주가 새디스트처럼 생겼잖아. 그죠? 거기다가 심장마비로 죽을 만해. 왜냐? 어디 봅시다. <laughs> 44세 경호대운 임신년 감옥에서 심장마비로 죽었다. 얘는 그렇게 죽어야 싸지. 자, 심장마비는 쉽죠. 자, 경호. 그죠? 이때는 항상 잘 봐야 돼. 얘가 그래도 피인데 을경합을 했잖아요. 그죠? 을경합을 하고 있는데 하필 오화로 왔단 말이에요. 이게 심장이라고. 심장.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응? 자기도 모르게 이런 관계를 형성해. 어떤 관계? 목화가 연결되는 관계가 형성된다고. 근데 임신년이 와서 다시 응결을 시켜버리면 을이 오화 심장으로 가는 피의 길이 막혀버려. 이런 것이 심장마비 뭐라고? 뇌출혈이다. 뭐 이런 건 쉽죠? 나만 쉬운가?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 건 뭐냐? 요지는 아까 그거는 33명 급이 달려. 급이. 얘는 보니까 저승사자들이 없네? 그렇잖아. 그렇지만 요것이 을목을 자르려는 살인마와 같은 기능을 하는데 대운은 짜잔 이렇게 흘렀어요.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래도 기본적으로 저승사자를 원국에 갖고 있는 놈과 갖고 있지 않는 놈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더라. 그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갑시다.